어느덧 눈앞으로 다가온 추석. 역시 추석하면 명절 음식이죠. 동그랑땡부터 잡채, 전까지 다채로운 먹거리가 우리 식탁을 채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요리들을 말이죠. 사람이 만든 식재료로 완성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yes입니다. 지금부터 디안과 함께 푸드테크의 세계를 만나봅시다. 푸드테크란 식품 관련 산업의 생명공학은 물론 에이아이, 블록체인, 로봇 등 아이씨티 기술이 융복합된 형태의 산업을 말합니다. 푸드테크라는 개념은 생각보다 아주 넓은데요. 식품을 생산하고 소비하는 모든 과정을 포함합니다. 스마트팜이나 로봇 요리사, 심지어 배달앱까지 넓게 보면 푸드테크 안에 들어가는 거죠. 씨이에스 이공이공 전시회는 이천이십 년을 대표할 다섯 가지 기술 트렌드 중 하나로 식품의 미래, 즉 푸드테크를 꼽았습니다. 아이티나 가전기술을 선보이는 전시회인 씨이에스가 왜 푸드테크에 주목했을까요? 그것은 식량안보 위협과 환경오염을 해소할 수 있는 유망기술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식품산업의 문제점으로 꼽히는 과도한 탄소 배출, 물과 토지의 무분별한 사용, 생물 다양성의 훼손 또한 해결할 수 있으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푸드테크는 지구와 사람의 지속가능한 공존을 도모합니다. 식물성 대체식품은 채식에 도전하는 이들에게도 각광받고 있죠. 요즘 가장 주목받고 있는 푸드테크는 인공식재료, 즉 대체식품입니다. 대체육으로 아직 콩고기 패티만 떠올리고 있다면 오산입니다. 대체식품의 종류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다양하답니다. 동물세포를 배양해 만든 소고기 스테이크와 닭다리, 식물로 만든 돼지고기와 토마토로 색을 낸 참치, 녹두로 만든 달걀, 인공 달걀로 만든 마요네즈, 합성우유까지. 제작 시간과 비용 탓에 아직 상용화되지 못한 제품도 많지만
식물성 인공달걀의 경우 올해 하반기부터 한국에서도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번 추석에는 환경을 생각하는 녹두 달걀로 전을 부쳐보는 건 어떨까요?